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현재 학보사 국장 자리를 맡고 있으며 다양한 전공을 경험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된 장지향이라고 합니다.
박지응 총장님의 외동딸로 태어나 저의 고모부이신 입학학생처장님께 이 학부에 대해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 지원하게 된 박지민이라고 합니다.
박지성입니다.
그게 끝입니까?
간단히 하라고 하셔서.
우리 대학교에는 학교를 홍보하고 교내의 소식을 알리기 위해 언론사가 존재합니다. 박재정 씨, 우리 대학에 어떤 언론 삼 사가 존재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티비에스 교육방송국, 학보사, 그리고 한별교주 편집국이요.
허, 네. 그럼 우리 대학에서 실시하려고 하는 자율전공 학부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분? 다른 분들은? 박재정 씨,
식품영양조리학부, 경찰경호행정과, 사회복지상담과, 컴퓨터정보과, 방송영상제작과, 뮤지컬 연기과, 레저스포츠과, 전문스포츠지도과, 패션주얼리과입니다.
좋습니다, 박재성씨. 그럼 개인 질문입니다. 자율전공학부는 이 학년 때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수의대, 간호대, 그 외 보건계열 및 사범대학 등은 국가시험으로 면허가 부여되는 특수학과이기 때문에 형평성 문제로 전공 진입이 불가능하다. 오엑스.
오.
이만 육천오백오십사 곱하기 사십사는?
백십육만 팔천삼백칠십육.
육군 칠십오 사단 이원민의 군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김규동 교수님의 유튜브 계정 이름은?
at user 다시 피 제트 팔 제이 엠 삼 지 에프 사 디.
아, 좋습니다, 박재성씨. 잘하시네. 아주 파이팅이 넘치시네. <laughs> 이거 제 부모님 생신까지 알 기세인데요. <laughs>
아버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어머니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혹시 이 친구 김규동 교수님 지갑에 손댄 적 있습니까?
네.
네?
칠백십 호에서 봅시다.
아, 아니.
박재정 씨는 남으시고 그 다른 분들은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태껏 많은 면접자들을 봐왔지만 당신은 도대체 누굽니까?
박지성입니다.
묻는 족족 다 맞았어요.
오늘 만난 면접자들도 그렇고 전부 자기가 하는 말을 포장하기 바빴는데 당신이 하는 모든 말은 다 참이군요. 이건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늘 과제가 많고 공강이 없는 방송 영상 제작가의 미래가 궁금했었는데 미래의 우리 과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니, 미래엔 어떻게 됩니까?
없어집니다.